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KtN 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 우리는 꿈꾸는 사람들 두 번째 이야기, 노동자들의 권리와 이익을 보호하고 공정한 노동 환경을 만들어가기 위한 노동 존중 사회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이를 위해 정부, 기업, 노조 등 모든 이해관계자들이 상호 협력하고 노력해야 하는 중요한 이슈들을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도 K트렌디 뉴스 박준식 기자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한 주간에 정말 어, 대한민국이 이번 이십 대 대통령 때는 늘 이슈들이 있었지만 유난히 일반 시민들이 느끼는 이슈들이 많은 것 같아요.
네.
분노가 막 이렇게 일어나는 이라고 해야 하나?